서리태콩이 안 까져. 집에 가서 까야 될 것 같아.
그죠?
그죠? 이게 한 달이 넘었는데 안 까져. 집에 가져가서 까자.
아, 진짜. 햇빛이 반나절이면 끝날 건데, 그죠?
응.
그걸 못 말리네.
그죠?
원래 손만 대면 딱 터져야 되는데.
다 가져갈까?
그래야지 뭐.
이제 안 올 거지.
뭐 일단 다는 못해도.
먼지가 있어서 웬만하면 안 가져갈라 했는데.
여기다가 더덕 깔아놓고 가야겠다.
그죠?
응. 아, 맞다. 그래. 우와. 뭐 까진 거 그것밖에 안 없어?
응. <laughs> 까진 게 이밖에.
와, 저 많은 거 어떻게 다 깎아야?
금방 까지기가 쉽게 까지니까.
근데 좀 톡톡 튈라나?
응, 안 튀어.
여기서는 안 튀어.
응.
이게 낮에 막 말리고 그러면 금방 될 건데.
응.
이야, 알실하다. 이야, 큰데? 아주? 아, 그거는 좀 되겠네.
응.
음. 와, 대박.
보리야.
<laughs> 보리야, 보리야, 서리태콩 까자.
뭐해?
이리 와라.
이리 와. 피곤하신가 봐.
진짜 집에서 이렇게 까니까 너무 편하고 좋네. 아유, 거기는 진짜 추워가지고. 언제 다 까? 그래도 집에서 일하는 거야, 겨울에. 농사 짓는 거와 마찬가지. 그자.
아휴.
이봐.
아니,
<laughs> 아, 이렇게 까야 되네.
기어코 여기서 까시는구나.
아이고, 이게 안 벌어져. 이게 수확해 놓은 지 4주가 됐는데도 안 벌어지네.
또 맨손으로 하십니까?
맨손이 최고야.
보리야, 너도 참여해. 보리야.
보리도 이리 와. 보리야.
우리 푸른 눈에 박보리.
보리도 서리태콩 까야지. 응.
이야.
닭보리.
아이고, 오며 가며 그냥 겨울 내내 해야지, 이거야, 원.
야, 겨울에 이렇게 <laughs> 겨울 내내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무슨
이렇게 많이 나왔어, 서리태콩이.
엄청 많은데?
엄청 나왔어. 아, 그래도 기분 좋아. 나 이 서리태콩이 맛있어. 이 감자떡 쪽으로 해도 돼?
그렇죠.
이게 볶아 먹어도 되고.
콩나물은 또 된다, 이거.
이것도 이게 콩나물이 된다고?
예. 그렇지. 근데 이거 완전 원시 시대인데?
응.
아, 원시 시대도 이런 건 안 했을 것 같은데.
아, 겨울에 뭐 이런 거 하고 있으면 더 좋지. 정신도 맑아지고. 이 건강해지는 비결이야.
응, 건강에는 좋겠다.
음,
먹어서 좋고, 소일거리로 좋고.
딴 생각 안 하고 얼마 좋아.
네.
사색.
와, 콩, 예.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딱, 콩이 굵어가지고 팥하고 녹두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재밌어.
굵다, 이렇게 보니까.
이 한 올 한 올 하니까.
팥 녹두는 앞으로 사 먹는 걸로. 근데 팥은 비가 안 와야 잘 되더라. 팥은 망했다. 녹두도 그렇고.
팥은 안에 벌레가, 아니, 곰팡이가 피다, 이거. 근데 이거는 깨끗하잖아.
그렇지. 그래야 비가 안 오지.
확실히 얘가 강해.
대단하시다. 아휴, 나 이걸 엄두에 안 나더만 이걸 갖고 왔어.
서리태콩이. 아니야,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하면 재밌어. 뭐, 하루에 다 하는 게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하면 되지. 아, 오늘은 이만큼만 까자. 오늘은 이만큼만 까자요. 와, 이렇게 많이 남았어, 아직도.
콩깍지 한 버려서 그렇지 한 박스로 나왔는데.
만족도 대단합니다. 겨울 농사, 주말 농장.
아, 이게 상태가 너무 안 좋다. 다시.
비 올 때 습기가 찼어. 아, 우리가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습기 찰 때 땄나 봐.
그 이후로 계속 비었다.
상태가 너무 안 좋다.
주말마다 가면.
건조가 제대로 안 됐어. 안에 막 곰팡이가 피고.
그럼 먹을 수 있을까?
뭐, 꼭 먹을 수
이런 팥, 이런 모습 처음이야.
있는 것만 먹는 거지.
이게 됐고.
일거리네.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일거리, 일거리. 빨간 팥이 작년보다 더 못하네.
쪽지가 벌어져야 되는데, 이 썩어삐네. 밥에 넣어 먹으면 되겠다. 하하. 팥은 이만큼.
콩 안 갖고 와도 녹두를 갖고 왔어. 야, 왜 이렇게 많이 깠니?
이 농한기에 집에서 해야 되는 일이다.
저절로,
농부는 쉴 틈이 없다.
녹두 까기.
와, 진짜.
저번에
녹두 이만큼. <laughs>
많이 좀 갖고 가고, 이만큼 갖고 가고, 그지?
아, 그랬나?
응.
누구 줬지?
형님.
형님네?
응.
아.